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푸짐한 가족입니다. <laughs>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저희가 이제 여기 창문에다가 스티커를 준비한 거를 붙여볼 거예요. 아이들이랑 붙여서 예쁘게 꾸며보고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좀 내고 맛있는 음식을 좀 먹어보겠습니다. 스티커 하나씩 나눠줄게.
뭐야 이거 다 붙인 거 아니야?
어, 난 땅꾸야.
아니야, 큰 것만. 자, 요거.
아빠 나 좀 봐봐, 난 땅꾸야.
대현이는 요거. 여기 눈꽃 붙이면 돼, 눈꽃.
짜잔!
<laughs>
이야, 그래도 여보가 뭐 또 여자 여자한 감성이 있네. 또 애들을 위해서 또 스티커도 준비하고.
당연하지. 그럼 또 한번 해보자. 한번 붙여보자.
한번 붙여보자.
<laughs> 고고!
이야!
열자.
이야!
짜자잔.
어제 이거밖에 못했어요.
뭐를?
이야, 예쁘다, 예뻐.
엄마가
<laughs> 붙여?
어, 물 있는 데다 일단 붙여. 어, 옳지.
이야, 우리 대발이 또 이쁘게 잘 붙이네.
아까 전엔 삐돌이였는데.
이거 왜 말해?
엄마, 붙여?
우리
응, 잠깐만.
우리 준콩이
아빠는 백, 아빠는 백콩이잖아.
준콩이 갖다 붙일까? 아유, 우리 준콩이처럼 귀엽네. 대현이는 크리스마스 때 뭘 무슨 선물 받고 싶어?
오!
산타 할아버지한테?
잘 모르겠네.
올해 착한 일 많이 했어?
그렇지.
준원이는 무슨 선물 받고 싶어?
나?
어,
나는 축구화랑 골키퍼 그 장갑.
그래? 올해 착한 일 많이 했지, 준원이?
여보 비켜봐. 여보 비켜봐.
엄마도 잘 도와주고, 그지?
응.
와, 이쁘다, 그지?
응, 또. 아빠, 나 그 생각나.
몇 개만 해봐 일단. 한 번 튀기고 뺀 다음에 한 번 더 튀겨야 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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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푸짐한
부부와
아이들입니다.
아이들입니다.
대현입니다.
진원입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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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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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우리 가족이 함께 만든 몇 번째지? 열세 번째?
응.
몰라? 그 정도 돼.
열세 번째지.
열두 번째 아닌가?
쟤 열세 살이잖아.
음. 크리스마스입니다. 이야, 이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집에서 직접 만든 치킨.
치킨.
야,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어.
이 정도는 돼야지 또 우리 가족은, 그치? 응?
이야, 맛있겠다, 맛있겠어.
왜 내 거 따라해?
야!
<laughs>
아빠 내 유행어야 그거.
<laughs> 이야, 맛있겠다, 맛있겠어.
크리스마스 이브를 맞이해서 아내가 또, 이야, 이것도 집에서 하기 쉽지 않은 큰 맘 먹고 또 치킨 한번 튀겼는데요.
<laughs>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야, 진짜 맛있겠다, 그지?
응.
응.
치킨 맛있게 먹고 행복한 크리스마스 한번 맞아보자, 알았지?
응.
응.
이야, 이런 날 또 이거 한 잔 빠질 수 없죠.
엄마 한 잔해.
한잔 합시다, 우리도. 뭐 아빠만 한잔 하나? 그지? 형아 먼저 주자.
어.
형님 먼저.
이야,
익진!
시원하겠다.
얼마나 많이 따르라고?
우리
우리
우리 가족
가족!
가족 짠!
짠! 이야,
짠! 메리 크리스마스.
짠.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잘 먹을게.
메리 크리스마스. 난 최대한 밑으로 했어, 아빠.
근데 먹어도 되지?
맛있게 먹자.
응.
준현이, 대현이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음.
엄마는
내 이미 깨물고 있었는데.
음.
응? 어때?
맛있어.
부드러워.
부드러워?
음.
고소해.
고소하고? 엄마도 먹어볼까? 우와.
부드러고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우와.
음.
리액션을 잘해야지.
우와.
진짜 맛있어.
대현이 입맛에 맞아?
음.
대박.
괜찮아?
음.
진짜 순살 치킨 같아.
응. 음. 엄청 부드럽다. 그지? 음.
뭐지?
이렇게 <clears throat> 녹아. 부드러워서.
그지?
음.
와. 진짜 집에서 치킨, 치킨 처음 해봤는데.
잘 튀겼다. 음.
음.
뭐야?
아까 뺀 이빨 때문에 아파.
반대쪽으로 먹어.
천천히 먹어.
음. 맛있어.
녹는다, 녹아.
준현이는 소스 안 찍어 먹어? 응?
응. 난 본연의 맛이야.
양념치킨 소스나 뿌링클.
싫어.
음.
난 피자 있는 피자, 치즈만 먹어.
오늘 저녁에 산타 할아버지 올 것 같아?
응.
응. 그게 바로 엄마 아빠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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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타 할아버지 진짜로 있어.
음. 아니야.
음.
형아가 돼. 나 속여서.
안주로도 딱이다 이거 진짜.
나가.
이야.
진짜 산타 할아버지 있어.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냐?
진짜 미국에서 진짜 있어.
와.
거짓말.
진짜 있어.
거짓말 치지 마.
진짜 있다니까.
그게 바로 엄마 아빠라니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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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타 할아버지는 엄마 아빠일까요, 여러분? 산타 할아버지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지금.
엄마 아빠거든. 엄마 아빠거든.
일단 맛있게 먹긴 하자, 우린 알았지?
볼따구 크거든. 코가 뻥 뚫렸네.
음.
음, 부드러워.
음?
부드러워.
서우 더 먹을래? 괜찮아?
처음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간다, 근데.
음. 녹는다, 녹아.
다음 주면 첫째랑 막내랑 졸업식인데 시간이 겹쳐서 따로따로
한 명씩.
한 명씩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마음이 좀, 음.
아쉽다.
저한테 엄마가 오고 누나한테 아빠가 가요.
아니잖아. <laughs> 남자가 양보하기로 했잖아. 그지?
엄마를 양보하기로 했지, 준원이가.
응? 응?
누나한테.
응?
와.
야!
야, 어떻게 튀겼는데 이렇게 바삭하냐? 아, 근데 파는 것 같아, 진짜.
파는 거보다 맛있지, 솔직히.
그럼.
우리 파는 거 이렇게 먹으려 그래봐라. 그죠, 뭐.
응.
치킨을 집에서 다 튀기다니. 그지?
이야. 먹방 찍길, 먹방 찍길 잘했다니까.
처음이야.
맛있는 걸 많이 얻어먹는다니까.
평소에 많이 해주는데
앞으로 평생 하지 않았지?
아, 배부른데?
준원이 쫀디기를 <laughs> 많이 먹어가지고.
준원이는 아까 쫀득이랑 짜장면도 한 그릇 다 먹었잖아 벌써.
응. 준이 짜장면 아까 한 그릇 다 먹었어.
대현이 배고프지? 대현이는 아까 짜장면집 갔는데 안 먹겠다고,
안 간다고 했어요. 형은 사춘기예요.
안 간다고 차에 있겠다 그래서 저희 셋만 들어가서
막내랑 엄마 아빠랑.
짬뽕이랑 준원이는 짜장면 한 그릇을 다 먹고 나왔는데 대현이는 좀 배가 고플 거예요. 대현이 많이 먹어.
음, 저희 형아는 사춘기가 올 때도 있고 안 올 때도 있어요. 이거 좀 보세요. 많이 먹어서 이렇게 살쪘어요.
<laughs> 준원아,
귀여워요. <laughs> 말랑말랑해요.
너 형 없으면 안 되잖아.
음.
음, 소리 봐.
음.
와, 밥 반찬으로 해도 돼. 대현이 밥이랑 같이 먹어, 김치랑.
응? 응? 응?
요 케이크는 아내 회사에서 줬는데 이따가 큰아이 나오면 같이 해서 같이 먹을 예정입니다. 그지?
아니야, 우리끼리 먹을 거야.
어?
우리끼리 먹어.
아유,
이거 좀 더 좀 마.
응.
아.
엄마는 기름, 기름 냄새 많이 맡아갖고.
많이 맡아가지고 많이 못 먹겠어.
그러니까 우리 많이 먹자, 대현아.
너네 많이 먹어. 온 집안 지금 기름 냄새야.
그래서 이따가 환기시킬 예정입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치킨 파시는 분들이 엄청 고생하시는 거야.
맞아.
저는 결심했습니다.
대현아, 먹고 엄마한테 저기 조금 더 있어. 저거 마저 튀겨갖고 거기다 밥이랑 먹어,
응.
음, 음,
배고프면.
뭐 자꾸 밥을 먹으래.
아니, 얘, 저 대현이는 밥을 많이 못 먹었으니까. 아, 요 케이크도 있구나. 케이크 먹을래?
음.
케이크 맛있을 것 같아.
너가 먹고 싶은 걸 먹어.
아빠, 옆에 있는 거 작은 사과의 대추야?
사과.
응? 응?
사과야, 사과.
응? 이게?
조그만 사과. 꽃사과.
우리 둘이 사과 한번 먹어봐도 돼?
응, 이따가 먹어봐.
나 알러지 있잖아, 근데.
대현이는 딸기 먹으면 되잖아.
오늘은 오랜만에 우리 삼부자가 두발 정리를 좀 했습니다.
응.
두 달 만에 같이 미용실 가서 주기적으로 똑같은 날짜에 보통 가서 머리 깎고 저는 염색하고 두발 정리하고.
똑같아. <laughs> 그래서 머리 스타일이.
이따 오만 원 입금해줄게.
엄마는 앞머리만.
응, 엄마는 앞머리만.
엄마는 앞머리만 정리를 했지.
근데 되게 오래 걸렸어요.
너네가 진짜 오래 걸리잖아.
이십 초 하라 그랬는데 제가 셌는데 엄마가 그걸 넘어서 제가 사십 초 됐어요.
그거 엄청 빨리 자른 거지, 앞머리.
와, 자, 오늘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아내가 해준 맛있는 순살 치킨으로 또 맛있는 한 끼를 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아가 복스러워요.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매크.